왜요? 니 또 아무 일도 없는데 그냥 나한테 와서 하이를 해명하라고 하는 거지. 몰라, 그냥 해명해. 그냥 해명해라. 케이야 고마워. 아, 아니요. 뭐 어려운 것도 아닌데. 뭐라고? 철구 샤워 해명하라고? 나도 앞부분은 보다가 있는데 벌칙 그 뭐야 그 세차장이에요? 아니면 뭐 하기로 했어? 남순이 0킬. 남순이 맨날 배그만 하는데 실력이 안 늘지? 연보 세팅 도와줘서 고맙습니다. 근데 아직 완성 덜 됐어요. 외질 도끼 발언 해명해라. 아, 제가 뭐 역캠의 도끼는 해명을 하겠는데 그 유부녀의 도끼는 해명 못하겠어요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연보 샤워 보자고? 아니 근데 이거 보면 또 욕할 거잖아. 피 빤다고. 아, 현영님 감사합니다. 아, 내가 유부녀의 도끼를 어떻게 해명해. 진짜 철박이들한테 두드려 맞고 싶나. 연보 못한 거 해명해라. 근데 나 오늘 오후 3시에 연보성 집 갔는데 그 새끼 배그하고 있었어요. 네. 그 새끼 배그하고 있었어요. 외질 레알 해명해. 아니 외질이님이 그 뭐라 그랬는데요. 뭐 알아야지 내가 해명을 하지. 소름 끼친다. 아, 이게 못하는 날도 있고 잘하는 날도 있고 그러지. 근데 샤워를 언제 하는데요? 샤워 안 하는데? 그냥 샤워 나중에 하기로 하고 끝난 거야. 둘이서 내기했는데? 아, 2부 모바일로 곧 킨다고. 아, 그러면 나 아무것도 해명 안 할래. 괜히 이렇게 어그로 뺏어가는 느낌이 좀 없지 않아 있어가지고. 연보, 남순, 철구 3명이서 간다고? 아, 그래? 자, 시청자분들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, 외질 도끼는 제가 진짜 해명하기 좀 그래요.
연박이 형들 팬가입하자.
예, 죄송합니다. 외질이님 도끼는 제가 진짜 해명 못해서 죄송해요. 그 포춘 쿠키에 대해서는 언급을 하기가 좀 그래요. 외질 콘돔 해명해라. 아니, 결혼하고도 왜 콘돔을 쓰는 거야?
시청자들이 외질 도껴라고 채팅 쳤는데 외질이 외질 도끼로 잘못 알아들은 거야. 그러니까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이거잖아. 나도 여자예요.
All that I have is all that you've given me.
씨발 양심 없네. 그러니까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이거잖아. 나도 여자예요.
Did you never worry that I come to depend on you? I
근데 솔직히 말해서 외질이는 예쁘거든요. 그리고 실물이 더 이뻐. 이런 채팅 치면 또 물음표 올라오고 이 새끼 외맘충이네 그러면서 나한테 욕할 거 아는데, 근데 진짜 예뻐요.
give you
근데 입 좀 안 열었으면 좋겠어. 진짜. 예쁘긴 해. 근데 입 띄면 갑자기 마녀가 돼서 문제지. 아이 뭔 K가 미시충이야 진짜. 장난하나 이씨. 제가 아무리 여자를 많이 만나고 했어도 부녀는 만난 적 없습니다.
에이콩이님 별풍선 100개 막저 또저 다저.
부녀는 만난 적 없습니다. 철구 이상형이 입 열면 깨는 여자.
위리람 케이.
아 맞네 맞네 맞네. 나 그 방 질차시거든? 아 맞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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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네. 도왕님께 중계방 팬가입 감사합니다. 근데 모바일 방 켰다 그랬는데 아직 안 켰네? 맞네 맞네. 근데 나는 그분 진짜 이해 안 가. 기뉴다 형 왜 팬이야? 아. 그러니까 기뉴다 형이 방송을 재밌게 하고 잘하는 건 진짜 맞는데 솔직히 진짜 얼굴 항아리잖아요. 좀 약간 특이해. 역시 개취를 존중해야 되게. 하긴 뭐 내 방송 보는 여자들한테도 뭐 내 안티들이 내 방송 왜 보냐 그러면서 개지랄하는데 개취 인정, 개취 인정. 아, 뭘 기뉴다 형 비하 발언이야. 기뉴다 형 비하 발언했다고 그러신 분도 많으니까 제가 기뉴다 형한테 전화 한 통 할게요. 저 진짜 뒷땅 까는 스타일은 아니거든요. 잔다고? 쉬는 날이다. 그냥 놔둬.
여보세요?
기뉴다 형, 저 K인데요.
어,
형 하나만 좀 여쭤볼게요.
네.
형 왜 그렇게 생겼어요?
아니, 씨, 갑자기 전화 가지고 뭔 개소리야.
아니 그게 아니고 제가 오늘 또 해명하라고 다들 몰려왔는데 솔직히 말해서 해명할 게 없어가지고 어쩌다가 형 얘기까지 나왔거든요?
어,
진짜 죄송해요. 근데 맞잖아. 형 왜 그렇게 생겼는데요?
내가 왜 이 새끼야. 원투데이 보냐, 이 새끼. 진짜 씨발 새삼스럽게 생긴 거 모르고 자빠졌네.
형 집에 거울 없다는 소문이 있어요.
아니, 씨. 야, 케이야.
아, 예 형님, 예 형님.
아니, 너 씨발, 너 좀 잘생겼다고 못생긴 사람도 그렇게 까면 안 돼.
아니 저도 못생긴 사람 까는 게 아니고 항아리 까는 건데요.
아니, 씨발, 막말로 내가 너 정도 꾸면 나도 너 정도 클래스 나오지. 뭐, 개소리야.
그러면 조만간에 내가 형 서울 오면 그날 하루 컨텐츠로 내가 받는 풀 세팅 형이 똑같이 하는 거 방송 한번 할래요?
야, 딱 말할게. 내가 네가 받는 풀 세팅하고 네가 끄는 차 타고 가지. 씨발, 강남에 있는 여자 다 꼬셔. 뭐 개 같은 소리 하는 거야.
그럼 형 이번에 형 서울 오면 시간 날 때 이 방송 콜? 그럼 내가 미용실 예약해놓고 옷가게 예약해놓고 다 할게요.
어, 나는
내 차도 형 운전할 줄 알아요?
아니 근데 솔직히 말할게. 할 줄 아는데 네 차를 어떻게 운전해 하다가 씨발 조금만 하면 내가 6개월치 번 거 다 날라가는데 하겠냐 이씨.
오케이, 그럼 내가 그날 운전기사처럼 옷을 입을게요.
오케이, 원래 알지. 원래 존나 약간 느낌 있고 세련된 사람들은 옆에 조수 놔두고 딱 그 운전시키는 거 알지, 느낌.
맞죠, 맞죠, 맞죠?
그날 그러면 너는 그지같이 하고 나와야 돼.
운전기사면 딱 정장 입고 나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?
아, 너도 씨발 안 꾸면 솔직히 나한테 꿀리지. 너는 약간 좀 그냥 편안한 후드티 입고 와.
알겠어요, 알겠어요. 후드티 입고 대충 갈게요.
오케이, 그래서 우리 그 강남 가서 그거 투표 받아보자.
투표식이나 받는다고요?
아니 너 솔직히 너도 평범하게 나한테 이길 자신 없잖아.
오케이, 알겠어요. 그러면 내가 진짜 후줄...
아, 그리고 딱 말할게. 딱 말할게. 너 씨발 그날 비비 바르지 마.
아!
개 족같은 새끼, 알겠냐? 비비 바르지 마.
오케이, 알겠습니다.
아, 자신 있으면 콜해.
그러면, 아, 저는 뭐,
나도 비비 안 바를게.
너는 원래 안 바르잖아.
어.
아니, 형 원래 안 하잖아요.
아, 오케이. 비비는 서로 발라. 왜냐면 내가 볼 때 너 비비 안 바르면 그 다음날 시청자 반토막 날 수도 있으니까 비비.
아이, 뭔 반토막이나요. 아니에요.
아, 지랄하지 마.
하여튼 그러면 이렇게 하는 걸로 하고, 형은 내가 미용실에서 진짜 메이크업까지 다 하고 나는 집에서 대충 준비하고, 됐죠?
헤야.
네.
그러면 그날 2부 소개팅 기대도 되냐?
형 소개시켜주면 내 진짜 솔직하게 얘기하면 형한테 여자 소개시켜주면 그 여자가 날 떠나갈 것 같아요. 내 인맥에서 없어질 것 같아.
아, 많잖아. 한두 명 떠나보내도 돼, 이 새끼야. 좀 이제 보내라, 보내줘. 언제까지 안고 있을 거야? 이 새끼 무슨 캥거루도 아니고, 씨발, 무슨 몇 명을 태우고 있는 거야.
근데 그렇게 내가 소개시켜주면 자신감 있고 형 스스로 자신감 있는 분이 왜 향이는 못 꼬셨대?
아, 딱 말할게요. 향이는 밀배에서 제가 찼어요.
아, 장난치지 마요.
아, 진짜요. 진짜 향이는 제가 찼어요.
그러면 유선이님은요?
기뉴다 살랑귀다 기뉴다 살랑귀다.
ING.
아, ING? 오, 알겠습니다. 오케이. 방금 ING에 대해서 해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 그래도 아프리카에서 해명을 제일 잘한다고 시청자분들이 좀 약간 이뻐해 주시는 BJ인데 방금 ING에 대해서 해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기뉴다 유선이님은 여기까지. 아이고.
All that I have is all that you've given me.
아니 데이트를 했네 했어. 왜? 니들 지금 뭐 상상하는데요?
얼굴을 봐 했겠냐 이씨.
빠티씨가 있을 수도 있지.
Did you never worry that
감당 가능하냐고요?
I come
아니 데이트를 했네 했어. 따로 방송 외적으로 만났네 만났어 했네 했었는데 뭘 지금 뭘 상상하시는데요?
to depend on you?
이 새끼들 진짜 대가리에 딱 두 글자 들어있네. 섹스. 자, 형들 오늘 해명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철구 방송 켰다니까 철구 샤워 방송 잘 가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추천과 즐겨찾기 대상 투표 한 번씩 더 부탁드립니다. 안녕.